러셀 무어라고 하는 그 우리 세계적인 신학자가 한 자신의 그 진솔하고 솔직하고 부끄러운 가정의 모습을 다 이렇게 자전적인 고백으로 기록한 책이 이제 나왔어요. 폭풍 속의 가정. 그 제목을 제가 표제로 따와가지고 오늘 설교의 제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러셀 무어는 그 책에서 음, 이 가정이라는 것은 폭풍 속에 있는 이미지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 풍요로운 가정 속에 있는 사람이든 가난하고 병약한 부모 밑에서 자란 어, 굉장히 결손 가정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 차이는 없고 오직 우리의 가정의 모습은 연약하고 질그릇같이 깨어지기 쉬운 어, 긴장감의 연속인 것이 자기가 한평생 살아오고 돌본 가정의 모습이었다라고 진솔하게 나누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 이 러셀 무어는 뛰어난 학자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부모가 되라, 저런 가정을 가져라 라고 가르치거나 윤리적인 설교를 하고 있지 않고 자신이 얼마나 가정을 돌보는데 힘들었는가를 실수와 연약한 모습들을 진솔하게 나누고 있어요. 가정은 왜 폭풍 속에 있는 것과 같은가? 그의 말에 따르면 가, 가정을 구성하는 구성원들이 매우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어, 갑자기 어느 날 잘 다니던 회사와 직장이 부도가 나버리고 실업의 위기에 몰리고 경제적으로 돈을 벌어오지 못하는 자신들의 자, 가족을 보면서 우리는 늘 연약하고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으며, 또한 그토록 사랑하고 그토록 언약 관계에서 한평생 살 수 있을 것만 같았던 자신의 아내가 질병으로 먼저 사별하고 또 자기보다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수도 있기 때문이고, 늘 착하고 순종적이기만 하던 자신의 자식들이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방황하게 되고 가출하게 되고 문제를 일으키는 그 연속적인 자신의 삶을 보면서 어, 자기는 너무나 어렵고 힘들고 고통 속에서 가정을 지켜왔다라고 그렇게 수뢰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 그뿐이겠어요? 이 자녀가 결혼을 해서 손주를 낳았는데 인큐베이터 속에서 어, 오늘 내일 하면서 생명줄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어, 굉장히 그 두렵고 불안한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의 인생은 늘 사건과 사고의 연속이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깨지기 쉬운 폭풍 속에 있는 가정에서 중심을 잃지 않고 믿음으로 순례의 여정을 승리하려면 무엇이 필요한 것인가?
오늘이 어버이 주일인데 저도 이제 아버님이 먼저 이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일찍 돌아가시고 이제 어머님 혼자 남았는데 어, 설교를 준비하다가 이제 어머님한테 이제 전화를 걸었어요. 그래서 제가 참 감사 인사를 드렸습니다. 예전 같으면 그냥 어버이날 축하드리고 선물 잘 쓰세요라고 할 텐데 어, 이 책을 읽고 이렇게 그 어머님에게 전화를 걸었더니 나도 모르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우리 어머니도 한국 여성으로서 얼마나 이 가부장적인 세계에서 대화와 소통이 단절된 이 아버지와 이렇게 일평생 사시면서 여느 여자처럼, 뭐 여자 일생이 다 똑같죠. 결혼하고 나서 이 문화 충격으로 인해서 시댁의 어떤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자신의 외로움을 달래주지 않은 남편과 또 거리가 멀어지면서 현실에 눈을 뜨게 되는 거죠. 기억하십시오. 결혼은 우리의 눈을 멀게 하지만 결혼은 우리의 눈을 뜨게 합니다. 결혼과 동시에 새로운 시댁 세계에서 들어가면서 새로운 세계를 보게 되는 거죠. 어, 굉장히 어렵고 힘든 속에서 늘 이런 생각을 다 누구라면 합니다. 죽고 싶다, 이혼하고 싶다. 왜 그런 생각이 안 들겠어요? 어, 저는 예수 잘 믿는 분들과 여성들 백삼십 명과 함께 예수 제자 훈련을 몇 년 동안 같이 했는데 그 간증을 듣다 보면 다 똑같아요. 죽고 싶다, 이혼하고 싶다. 이, 이 신앙을 가지신 여성들이 이 정도라면 믿지 않는 여성들은 불을 보듯 뻔해요. 어, 육아로 지치고 어, 시집살이 하느라고 지치고 남편의 사랑을 받지 못해서 외롭고 태어난 자녀들을 돌보느라고 자신을 다 잃어버린 여자의 일생은 극도의 외로움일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머님한테 뭐라고 인사를 드렸냐면 어, 그 가정을 지켜줘서 고맙다라는 인사를 드렸어요. 진짜로 처음으로 태어나서. 왜냐하면 죽거나 이혼하거나 그러면 우리의 가정이 어떻게 유지가 될 수 있겠어요? 자녀들이 어떻게 믿음을 계승해서 경건한 가정을 이어갈 수 있겠어요? 사실은 대한민국 어머니라면 누구나 할 것 없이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인고의 정신이 강하기 때문에 어머니의 그 인내심으로 사실은 가정이 희생되고 유지가 되는 게 많아요.
어, 그런 의미에서 어, 우리가 오늘 어, 족장의 한 사람인 이삭의 가정을 보면서 얼마나 우리의 가정이 질그릇 같고 폭풍 속에 있는지를 한번 투사시켜 보면서 우리의 가정의 모습은 어떻고 이런 연약한 가정 속에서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는가. 사실은 창세기는 오십 장으로 기록되어 있지만 주제가 뭐냐고 물어보면 이구동성으로 천지창조래요. 아니라고 계속 제가 성경 공부 시간에 얘기했는데도 또 물어보면 천지창조래요. 오십 장에서 천지창조는 일 장에서부터 삼 장까지밖에 안 돼요. 사십 장이 무려 아브라함서부터 족장의 가족사 이야기예요. 여러분, 영화를 보고 러닝타임에 두 시간짜리가 이십 분만 앞에 인트로고 나머지 한 시간 사십 분이 어떤 한 인물에 대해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그 영화의 주제는 뻔하죠. 창세기의 주제는 천지창조가 아니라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부르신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그 가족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이 어떻게 인류 구원의 역사를 써나가시는가를 보여주시는 거죠. 교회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은 태초에 가정을 창조하신 거예요. 건강한 가정을 보면 교회의 모습이 나타나고 행복하지 못한 교회의 모습을 보면 깨어진 가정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은 바로 그런 이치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손으로 창설하시고 만드신 제도는 가정과 교회밖에 없어요. 교회와 가정은 쌍둥이입니다. 그런데 어, 놀라운 사실은 이 창세기에 나오는 많은 연약하고 깨어지고 폭풍 속에 있는 가정들의 구성원들을 하나님이 부르시고 선택하시고 그들이 완벽해서가 아니라 그들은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수하지만 하나님은 또 용서하시고 기다리시고 마침내 건강한 가정을 세우셔서 인류 구원을 위한 이스라엘 공동체를 세우신다라는 게 창세기의 요지죠. 먼저 일 절서부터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일 절서부터 사 절 말씀 시작. 이삭이 늙어 눈이 침침해져서 잘 보이지 않게 됐을 때 그가 맏아들 에서를 불러 말했습니다. 내 아들아. 에서가 대답했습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삭이 말했습니다. 이제 내가 늙어서 언제 죽을지 모른다. 그러니 너는 내 무기인 화살통과 활을 갖고 들로 나가서 나를 위해 사냥을 하도록 하여라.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가져오너라. 내가 먹고 죽기 전에 너를 축복하고 싶구나.
먼저 일 절에서부터 사 절에 있는 말씀은 우리 한 가정의 가장인 이삭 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이 돼요. 근데 이삭은 이때 늙어서 눈이 침침해졌다, 잘 보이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어, 이 말은 육신의 그, 그 어떤 시력이 떨어졌다라는 것도 있지만 이 맥락을 살펴보면 그는 하나님의 뜻과 거리가 먼 이 가장의 역할, 이 역기능적인 가정을 일으킨 주 원인이다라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 유대인들의 관습에 따르면 죽기 십 년 전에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을 걸 예측하고 죽기 십 년 정도쯤에 자기의 가족들과 친인척들, 자녀들을 다 불러 모아가지고 유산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유언을 남기죠. 이게 유대인의 관습입니다. 경건한 가정들. 그런데 이때 지금 이삭의 나이가 백삼십칠 세예요. 어, 그런데 얼마나 하나님과의 깊은 큐티나 묵상의 관계성이 약했으면 판단 오류를 합니다. 이때 이삭은 안 죽어요. 백팔십 세에 죽습니다. 그러니까 백삼십칠 세 때 자기가 죽을 것을 알고 자녀들을 부르고 가족을 불러야 되는데 또 하나의 미스 판단이 뭐냐면 리브가를 부르지 않고 차자인 야곱을 부르지 않고 오직 한 사람만 핀셋으로 콕 찍어가지고 에서를 부르고 블레싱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에서가 어떤 사람인가는 창세기 그 이십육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나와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에서는 사십 세의 헷사람 브리에의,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사람 엘론의 딸 비스맛을 아내로 맞이했습니다. 이 두 여자는 이삭과 리브가에게 근심거리였습니다. 에서가 왜 이삭과 리브가에게, 부모님에게 근심거리가 되었을까요? 왜냐하면 부모의 말을 안 듣고 자기 멋대로 행동하고 살아가니까. 이방 여인 사귀는 것도 힘들어서 근심이 됐는데 일부 다처로 여러 명의 여자들과 동거하고 동침하면서 살아가니까 얼마나 세속적이고 인간적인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육 장 이전 장들을 쭉 살펴보면 여러분, 어, 에서는 털이 많고 남자와 같이 용맹스럽고 씩씩하고 사냥을 좋아해서 사냥을 갔다가 어느 날 집으로 돌아왔는데 동생 야곱이 팥죽을 쓰고 있는 거예요. 붉은 팥죽.
허기가 져가지고 어, 뭐가 뭔지도 분별이 안 되고 눈이 뒤집혀가지고 그 눈앞에 있는 먹을 거를 좀 달라고 해서 야곱이 주질 않자 장자권으로 나와 바꾸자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냉큼 그를 바꿔버리는 기질의 사람이 에서라는 거예요. 굳이 뭐 팥거, 팥죽으로 장자권을 바꿨다라는 거에 의미를 두려고 하기보다는 그는 그렇게 인내심이 없었고 즉흥적이었고 감각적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몇 가지 사실만 보더라도 그가 얼마나 얼마나 세속적이고 물질적이고 현세적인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근데 진짜 문제는 아버지의 역할이에요. 자녀가 이런 실수와 이런 연약함 가운데 있을 때, 세상적으로 나아갈 때, 실수할 때 아버지가 옆에 있는 이유는 뭐냐면 그 잘못 나가고 있는 자녀를 바로잡고 초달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양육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그 옆에다가 두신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다 장성해가지고 부모의 근심거리가 됐다는 건 뭐냐면 이삭이 자녀의 연약함과 어려운 문제 가운데 개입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무책임한 아버지, 자녀가 어려울 때 방황할 때 함께 해주지 않았던 아버지의 역기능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삭은 뭐 하고 있었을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남아 선호 사상과 혹은 이 첫째 장자에 대한 이 가부장적인 권위에 대한 의식이 있었는지 판단력이 흐려진 거죠. 영적인 분별력으로 자녀를 골고루 사랑한 게 아니라 에서만 특별히 불러가지고 자신의 블레싱과 유언을 남기려고 하는 거 보니까 뭔가가 가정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거예요. 어, 에서, 이, 어, 이삭은 어, 이 두 아들이 있었지만 두 아들 중에 에서를 더 좋아했던 것 같아요. 왜 그런지는 몰라도 우리도 자녀를 키워보면 다 알잖아요. 나를 닮았다던가 혹은 나를 닮은 게 없다면 내 말을 아주 잘 듣는다던가, 아주 잘 듣지 않으면 상대적으로 무게를 달아보니까 얘가 조금 더 나에게 친근감이 있다. 그러면은 우리 부모도 성향이 자연스럽게 순종하는 쪽으로 가더라고요. 네, 순종하는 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가정을 하나 되게 하지 못하고 편애하기 시작하는 거죠. 근데 이 편애가 얼마나 자녀들에게 무서운 이 트라우마를 남기는지 이 가정의 모든 나머지 스토리를 보면 알게 되는 거예요.
왜 이삭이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과 권위를 잃어버리게 되었을까? 원래 하나님이 의도하신 가장의 역할은 이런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어진 지아비를 둔 아내와 자녀들은 얼굴이 빛이 빛난다라는 잠언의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남편으로부터 사랑과 아버지로부터 인정과 사랑을 많이 받고자 한 자녀들은 얼굴빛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자존감도 달라요. 그런데 늘 아버지의 인정을 못 받고 맨날 매맞고 이 자녀를 또 아내를 갖다가 소외시키는 남자들은 밖으로 겉도는 거예요. 왜? 남자의 역할이 돈 벌어오는 것이라고 전부라고 생각하는 한국 사회의 이 풍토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남자들은 돈 버는 기계가 아닙니다. 영어로 남편을 husband라고 하지 않고 breadwinner라고 그래요. 빵을 얻어오는 사람, 사냥을 잘하는 사람. 그런데 그래서 그런지 이 남자들의 책임을 거의 경제적이고 물질적으로 자기가 다 해주면 모든 걸 다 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가정에 금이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서적인 니즈도 채워지지 않고 자녀들이 어떻게 외로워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아내가 어떻게 힘들어하는지도 시댁살이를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하다 보면 가정이 위기가 오는 거죠. 이미 위기가 왔어요. 이게 첫 번째 표지고, 두 번째는 두 번째 표지는 오 절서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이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서부터 칠 절 시작. 그때 마침 리브가가 이삭이 그 아들 에서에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에서가 사냥해 오려고 들로 나가자 리브가가 자기 아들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내 아버지가 내 형 에서에게 하는 말을 내가 들었는데 사냥을 하다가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와 나에게 먹게 하여라. 내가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너를 축복하겠다고 하시더구나. 그러니 내 아들아, 잘 듣고 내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여러분, 남편으로부터 정서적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하는 아내들의 모습은 어떻게 나타나는가? 리브가처럼 나타나는 거예요. 이삭이 리브가를 만났을 때는 언약 가정에 신실하고 믿음이 좋은 가문에서 서로 만나서 아름다운 혼인 예식을 가졌죠. 그런데 자녀가 낳고 나니까 이 부모들의 연약한 점이죠. 부부의 금슬이 안 좋은 가족들의 특징이 뭐냐면 자녀가 태어나자마자 두 부부가 서로를 바라보지 않고 서로 소통하지 않고 자녀에게 다 관심을 갖고 일평생 자녀 교육에 혈안이 되어서 모든 에너지를 집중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방에 부부끼리 살아도 거실을 지나가도 인사를 안 해요.
여러분, 요즘 현대인들은 어떤 권사님한테 들은 건데, 물론 대전 권사님이 아니라 서울 권사님입니다. 그 요즘도 목사님 각방 쓰는 부부가 있어요? 그러더라고요. 무슨 말이에요? 그랬더니 아, 요즘엔 우리같이 나이 든 사람들은 분방하지 그 방을 함께 쓰면 안 된다고. 그건 철칙이라고. 왜요? 그랬더니 같이 자다가 남편이 뇌졸중이 왔는데 일일구 불어서 이 반신불수로 평생 살면 어떡하냐고. 그래서 각자가 각방을 쓴다라는 게 논리인 거예요. 뭐 듣기에는 무시무시하지만 이해는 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 가정을, 배우자를 만나게 했어요? 자녀 생산해내서 자녀 키우라고 일평생 우리를 가정이라는 광야에 보낸 게 아니에요. 자녀들이 물어보죠. 아빠가 자녀들에게 물어봐요. 엄마가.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 그걸 위해서 보낸 게 아니라고요. 지혜로운 부부들은, 남편과 아내들은 너희도 사랑하지만 내가 가장 사랑하는 이는 엄마고 아빠야. 그렇게 해야지 자녀가 이해하지. 바로 즉답이 나오는데, 예, 그렇게 계속 그 감정의 골이 깊어지면 더 이상 부부관계는 사라져버리고 자녀에게만 초점이 맞춰져서 자녀 때문에 사는 거예요. 리브가가 그런 거예요. 남편이 사랑을 안 해주고 인정을 안 해주니까 자기 말을 순종을 잘하는 야곱을 택해가지고 또 에서를 왜 싫어했느냐? 야곱이 먼저 아, 저기 그 이삭이 좋아하니까 의도적으로 싫은 거예요. 그래서 야곱을 선택해서 야곱을 딸처럼 기른 거예요. 헬리콥터 맘이 돼가지고 계속 치맛바람으로 야곱을 치마 아래에서 양육을 시킨 거죠. 너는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라. 내가 그래서 리브가가 에서를 축복하는 것을 엿듣고 음모를 꾸미죠. 음모라는 것은 사실은 죄죠. 왜냐하면 속이고 하나님의 뜻을 어긋나는 거니까. 새끼 염소 두 마리를 가져와서 내가 별미를 만들어 줄 테니 그 별미를 가지고 가되 염소 털을 너 목에다가 이 온몸에다가 변장을 해서 에서인 것처럼 꾸며서 아버지를 속여서 축복을 받아라. 이렇게 지시한 거예요. 모든 것은 내가 책임진다. 야곱은 두려웠어요. 아버지를 속였다가 하나님의 저주를 받으면 어떡합니까? 걱정하지 마라. 하나님의 너를 크게 사용하시고 축복해 주실 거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가 대입해가지고 오용하고 남용하면서 성공하고 일 등 했다고 우리는 늘 자랑하고 떠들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부모들이 많아요. 특히 자녀 양육할 때 그런 거에 잘 속아 넘어갑니다. 왜냐하면 공부 못하고 사고, 사고 뭉치고 세상적인 자녀가 부모의 자랑이 되기보다 일류대 들어가고 부모의 이름, 가정의 이름을 명예롭게 하는 부모, 자녀들이 세상적으로 볼 때 더 내세우기 좋거든요. 아픈 손가락은 이야기하지도 않아요. 리브가가 이 정도였다면 우리 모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결국 리브가의 이런 편애는 야곱을 괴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야곱은 어떻게 변해갑니까? 여러분, 어, 십, 이 십삼 절, 십, 이, 그 십일 절에서부터 십삼 절 우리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볼까요? 십일 절에서 십삼 절 시작. 야곱이 자기 어머니 리브가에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고 저는 피부가 매끈한 사람입니다. 만약 아버지가 저를 만져보시면 제가 아버지를 속이는 자라는 것을 아시게 돼 복은커녕 오히려 저주를 받게 될 것입니다. 야곱의 어머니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내 아들아, 그 저주는 내가 받을 테니 너는 그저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여라. 가서 염소들을 끌고 오너라. 십사 절에서부터 사십육 절에 이르기까지의 내용이 뭔지 아세요? 어떻게 아버지를 속여서 이 가정이 풍비박산 나는가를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야곱은 어떤 인물입니까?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태어난 자녀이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의 복이 흘러내려올 자녀예요. 그런데 그는 부모의 그런 관계가 좋지 않고 어머니가 뭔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직감하고 눈치챘어요. 그런데 리브가의 치맛바람과 또한 음모와 이 가정의 위기 가운데서 자녀, 자란 자녀들은 자존감이 강하지 않아요. 그리고 모든 것을 헬리콥터만처럼 엄마가 다 관여해줘서 지시를 하고 대학교 전공까지 선택해서 갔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며느리까지 선택하는 것까지 가면 이 가정은 굉장히 무서운 가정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야곱은 세 번이나 돌이킬 기회가 있었어요. 별미를 해가지고 왔을 때 아버지에게 이삭에게 갔을 때 이삭이 뭐라고 물어요? 야곱이 아버지를 그렇게 눈속이는 거예요. 아버지, 저 에서입니다. 누구라고? 목소리는 야곱인데 털을 만져보니까 에서구나. 이상하다. 그때 돌이켜야죠. 두 번째, 바로 가서 사냥해 와서 별미를 만들어 갖고 왔습니다. 사냥 안 했잖아요. 자기가 안 잡았다고. 그런데 거짓말 시키면서 아버지를 속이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어머니와 똑같은 유전으로 아버지를 속이는 거예요. 아버지의 이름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축복, 성공이라고 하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이름을, 신앙을 갖다가 이렇게 얹혀가지고 명분을 삼아서 합리화시키는 그런 죄성이 있는 거예요. 야곱이 이렇게 해서 성공했습니까? 사실은 이 두 가정의 불행은 부모의 역기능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냐하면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육십 세 동안에 이삭과 리브가가 자녀가 무자했다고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간절하게 기도해서 약속의 자녀를 받아요. 근데 그 자녀가 쌍태예요. 두 민족과 두 아이가 태어나죠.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리브가에게 말씀하셨냐면 둘 다 축복을 줄 건데 부르심이 다르다. 첫째 아이는 첫째 아이가 둘째 아이를 섬길 것이고 첫째 아이는 첫째 아이의 쓰인 용도가 따로 있다. 버린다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언약의 특징들이 다 있는데 하나님보다 앞서가고 인간적인 계산과 세상적인 방식으로 자녀들을 양육시킬 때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기는커녕 더 파기가 되어지는 거예요. 야곱은 어떻게 됐어요? 평생 고생만 하는 거예요. 속임과 야망과 꿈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속이고 남을 이렇게 계산적으로 이용해 먹고 그래가지고 돌고 돌고 돌아가지고 그가 결국 하나님 만나고 새롭게 쓰임받는 도구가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이 주는 우리의 영적인 교훈이 뭐예요? 인간은 늘 실수하고 무너지고 질그릇같이 깨어진다라는 거예요. 폭풍 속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 폭풍 가운데 있는 가정을 어떻게 궤도 수정을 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순례의 길을 가게 할 수 있을까요? 가정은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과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시고 같이 임재하실 때 가정은 모든 것들이 위로와 사랑과 또한 하나님이 좌정하시는 역사의 공간이 되는 거죠. 어, 저는 우리 대전 온누리교회 세종교육관의 모든 가정이 아픔과 슬픔, 좌절과 시련이 있다 할지라도 어떻게 우리도 부모에게 부모가 되는지 제대로 배우지 못해서 우리 또한 가해자이면서 피해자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기도하면서 나아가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큰 차이가 나타나는 거예요.
제일 먼저 하나님의 주되심을 고백해야죠. 주님, 우리 자녀를 내 힘으로 양육할 수 없습니다. 자녀 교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부모 교육이 중요한 거예요. 부모가 너무 교육을 안 받았어요. 그러니까 늘 부모의 야심과 야망, 욕심의 투사가 자녀들인 거예요. 내가 그렇게 못 살았기 때문에 자녀를 그렇게 키워야 된다라는 당위성을 얻어가지고 내 뜻대로 자녀를 키우니까 나중에 내 품 안에서 떠나갈 때는 자녀가 야속해 보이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내려놓을 때 자녀가 건강해진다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영적인 부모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고 질그릇같이 깨지기 쉬운 가정 안에서 세속적인 영향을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기다려주시고 우리를 가르치시고 주의 도로 훈계하여서 마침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방편으로 사용하심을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가정이 현재는 미완성적이고 불안하고 연약하지만 있는 모습 그대로 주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주되심을 인정하는 우리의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